연동형 비례제가 무엇입니까? 이런 질문입니다. 이번에 헌법에 국민의 의사가 정확히 반영될 수 있는 선거제도를 만들어야 한다는 내용이 들어갑니다. 지금까지는 소선거구제의 병립형 비례대표제라서 사표가 굉장히 많이 발생했거든요. 그래서 이 제도를 바꿔서 독일처럼 정당에 투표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의석수를 정하고 그 의석수 내부에서 지역과 비례대표의 의석 배분을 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 사표라는 것이 발생할 여지가 거의 없어지게 되면서 국민의 의사에 비례한 국회 의석 배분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. 국회가 일 안 한다 또는 일 못한다라는 여러 평가가 있으신데요. 그 시작부터가 지금까지는 잘못됐기 때문입니다. 이제부터는 국민들 의사에 정확히 부합하는 의석 배분비를 갖는 국회를 가질 수 있도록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돼야 할 것입니다.